정부가 추진 중인 의료개혁으로 건강보험 재정이 탕진되는 상황이 도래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 필수의료 및 지역의료 강화가 국가 공공정책에 해당하지만 당장의 의료개혁은 과도한 재정 지출이라는 비판이다. 의료개혁과 비상진료 대책을 반영한 건강보험 재정 전망 제하 보고서에 따르면 국회 예산정책처는 건보 재정 위기를 예상했다. 정부가 의료개혁과 의대 증원을 추진하면서 막대한 건강보험 재정을 투입하거나 예고하고 있어 재정 악화가 불가피할 것이라는 전망이다. 실제 보건복지부는 의료개혁 과제 중 공정한 보상체계를 위해 이천이십팔 년까지 건강보험 재정 이십조 원 플러스 알파를 투자하기로 결정했다. 세부적으로는 공급 부족 해소 오조 원 이상, 수요 부족 대응 삼조 원 이상, 네트워크 협력 지원 이조 원 이상 등 최소 십조 원이다. 또한 상급 종합병원 구조전환 시범사업을 통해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 년간 마흔일곱 개 상급 종합병원에 총 십조 원을 지원하기로 했다. 더해 비상진료 체계 운영을 위해 심각 단계 해지 시까지 건강보험 재정을 월 이천팔십오억 원 지원하고 수련병원에 대한 급여비 선지급도 시행 중이다. 의정 갈등이 시작된 지난해 이월부터 시월까지 지급된 비상진료 지원액은 총 칠천오백오십일억 원이며 이 기간 수련병원에 지급된 건강보험 선지급액은 일조 사천팔백사십사억 원에 달한다. 국회 예산정책처는 현 상황이 유지될 경우 건강보험 재정은 이천이십육 년 적자 전환되고 이천삼십 년에는 누적 준비금이 모두 소진된다고 전했다. 특히 의료개혁과 비상진료 대책에 따른 건강보험 재정 투입으로 인해 향후 십 년간 누적 적자액은 삼십이조 이천억 원으로 늘어난다고 추계했다. 예산정책처는 건강보험 재정은 인구 고령화 등에 따라 현행 유지 시에도 누적 준비금이 이천삼십 년에 소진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투자 여력이 충분하지 않다며 중장기적인 건강보험 재정 악화에 대비해 상급 종합병원 병상 축소와 진료량 감축 등 지출 효율화를 도모하고 그에 따른 적정 투자 규모를 검토해야 한다고 강조했다.